지금으로부터 개면년 음력 정월 22일 아침 기도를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진실한 믿음으로 기도 정진하시어 내 뜻함을 원만히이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삼보전에 두손 모아 발원 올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삼보전에 기위하오며 두손 모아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리옵니다 <목소리> 기위삼보진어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옴복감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옴복감 나무라 다나다라야야 옴복감 거룩하신 부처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거룩하신 법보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거룩하신 승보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보의 <불의> 삼보진원, 옴살바무다야, 옴살바달마야, 옴달마승가야 옴달바모다야 옴달바달마야 닮아 옴달마승가야 거룩하신 부처님 우리의 삶이 분주하고 여유가 없을지라도 어떤 자리에서도 마음의 신심을 열고 자비로운 지혜를 깨닫게 하는 기도의 자리를 만들어 주시며 사랑의 마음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어 자기 일에 치하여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거나. 세상이란 벽에 자신을 걸어 놓고 불안에 빠져 있지 않게 이끌어 주시어, 세속의 수많은 일들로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도 사랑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놀람> 오, <놀람> Banaya, Bahuba, Bahura, whom Bada Gom, so money is, oh money, who are Madi and the Hadi and the Banaya, Banaya, Bahuba, Bahura, so 오 마리아 나바 나야 마나야 바오바 바오라 오 바다 기도 가운데 닫힌 마음이 열리고 열린 마음으로 어리석은 마음으로 멀어졌던 중생들과 시간을 내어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진솔하게 나누며, 멀어졌던 마음의 발길을 한 걸음씩 더 다가가게 하시어, 막연한 이해를 바라기보다 먼저 이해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통하여 건강한 삶의 지혜를 구하고 참된 마음 만들어가게 하소서. 여버리심 여의 번능만재원 열린 노삼매지렴 유차생시고 아금근수호 능발도 발병. 불사여시삼발여양념용공복계재중생동발루상부리시 무험무지지따무따바나야미 무험지지따무따바나이미무지지따무따바나야미 서로에 대하여 무관심의 소외가 얼마나 마음을 슬프게 하고 삶을 피곤하게 하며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알게 하시고, 삶에서 일어나는 각가지 일들을 서로 함께 나누는 시간을 통하여 서로가 서로에게 손잡은 가운데 삶의 중심 필요한 존재임을 더 깊이 깨닫게 하소서, 다녀다 오만아레비, 사제비라바다라다리반다반가다니바다라바니반다 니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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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니니다 나비 비라바 다리 반다 반다라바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면 모든 것다 갖추어도 절망이 보이니 서로의 만남을 늘 감사하게 하시고, 삶의 세세한 생활을 주고받으므로 서로가 믿고 신뢰하며, 살아감의 중요함을 깨달게 하시오. 저의 변화되는 마음 가운데 그동안 부족함으로 일관한 무관심이 이 기도로서 서로의 무관심의 벽이 허물어지고 서로 간에 관심을 두는 마음이 형성되어 참마음의 사랑의 통로를 만들게 하시오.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늘 늘 건강하게 하시소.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늘 행복하게 하소서. 우리의 사랑이 큰 힘이 됨을 알면서 삶의 자리에 맑고 향기로운 영꽃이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소서. मो झा मंदा मोदा नाम अब राजे का झा कय ना नाम अबरा झा ओम काये कये हम हम अब राेरे धेरे बाधा बाधा झंझी गाजे धेय झवान हमो झा मंदा मुदा नाम अब राे राधा झा झा नाम धन ओम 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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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ये का हुम मा बा रा हा बा रा बा रा हा बा रा बा रा बा रा देता देता दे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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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पादा पादा संज्ञा से दे ये साबावा नमो समंदा मुदा नाम मा बा दा दे आ जा जा ना ना ओम ना न्याता ॐ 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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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ये का हुम मा बाबा बाब बाॾा दीदा दीदा देरे देरे पंजे घासिया भवानो सामान 무나마바라지야따자사나남따야다 우뭉각각각하예카예후뭉하바라 하바라바라바라바라하바라디따디바라바라 선지가시리에사바와 어느 곳에서든지 몸을 놔둬주시는 관세음보살님께 시극한 마음으로 기위합니다. 나무보문시연 원력공심대자대비 구고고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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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음 보살관, 세보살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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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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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세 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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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 살 Ganzeon Bosal Ganzeon Bosal Ganzeon Bosal Ganzeon Bosal 관세음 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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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 보살, 观世音菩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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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观世音菩萨。

호흥과로높게 사바와 구족 신동력 광수 지방자 지방제국도 무절불현신고와 일신기명정예이 아침 이 기도 가운데 제얼굴에 겸손을 제 처신의 진지함을, 제 말의 신중함을, 제 생각의 거룩함을, 제 행동에 의로움을 가르침 주시어, 부처님의 자비로 저희 모든 선세업장의 죄를 씻어 주시고, 부처님의 가르치심의 은혜가 저를 통해 깨달음과 해탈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미라야 자바와 옴 바오라 미라야 자바와 옴 바오라 미라야 자바 와저희들의 오늘 하루의 생활을 지키시고 지혜의 가르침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깨끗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부처님의 참 가르침, 참마음, 참뜻을 알수 있는 지혜도 가르침 주옵소서 거룩하신 삼보님의 명호를 마음 가득 모시오며 기도드리옵니다. 나무서가무니불 나무서가무니불 나무 시아본사 서가모니굴 모두 성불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 주십시오. 그러면은 성심껏 답을 올려 드리겠습니다.